안녕하세요. 닌자티비입니다. 오늘도 좋은 자료 분석글 준비해보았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도움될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스포츠 조합 공유 및 단톡방 안내, 스포츠 중계는 구글에서 닌자티비를 검색해보시면 빠르게 확인 가능합니다. 닌자티비에서는 포인트 이벤트가 진행 중이니까 꼭 확인해보세요. 오늘의 경기 분석입니다. 토론토 대 샬럿 경기 분석. 토론토는 첫 경기에서 사 쿼터 중반 이후를 압도하며 승리했다. 팔십 퍼센트에 가까운 믿을 수 없는 야투 성공률을 앞세워 최다 득점을 기록한 로지어를 앞세운 샬럿의 추격을 받았지만 한 점 차로 쫓긴 상황에서 삼 연속 세 점포를 림에 꽂으며 승리했다. 여섯 개를 성공한 아누노비를 비롯해 트렌트와 아치우아의 손끝도 뜨거웠다. 팀 리바운드에서 십오 개를 앞선 것도 승인이었다. 샬럿은 토론토 원정 첫 경기에서 아쉬운 패배를 당했다. 삼십삼 득점을 뽑아낸 테리 로지어와 더불어 이십사 득점 십사 어시스트의 라멜로볼이 맹활약했지만 높이의 열세가 아쉬웠다. 플럼리와 맥다니엘스 등이 최선을 다했지만 리바운드 차이가 컸다. 또 강력한 벤치를 가동한 토론토와 달리 우브레의 부상 이탈 이후 벤치에서 득점할 선수가 없는 상황이다. 토론토의 승리를 본다. 좋은 선수가 가득한 로스터를 구축했음에도 성적을 내지 못하며 트레이드 루머가 떠나지 않는 토론토지만 최근 연승을 통해 조금씩 분위기 전환에 나선 상황이다. 이미 일 차전에서 증명했듯이 시아캄과 콜로코, 아누노비가 나서 제공권의 우위를 가져갈 것이고 벤치가 모멘텀을 가져올 토론토가 연승에 성공할 것이다. 샬럿이 템포 푸시를 할 것이기에 오버 경기다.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이곳저곳 영상 찾아 헤매지 마시고 닌자티비에서 편하게 즐겨보세요. 스포츠 분석, 조합, 공유까지 모두 가능한 스포츠 중계 사이트를 찾으신다면 영상 하단 링크를 확인하세요.